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3단입니다.
귀마대귀마 대국 더 보겠습니다. 같이 찾기로 확보해보고 마진출하고 변형도 보죠. 귀마 나가는 변형 포진. 이게 뭐야? 일단 면포 해볼게요. 농포 하시겠다는 건데 지금은 뭐 변형 못 두겠습니다. 그죠? 일단 장구 불러가지고 면포. 어이, 천궁을 하네. 야, 이 뭐야. 차가 들어서 볼게요. 이상한 수를 두시네. 양차 합세하겠다 뭐 그런 거네. 이야, 이 뭐지 이게. 이렇게 천궁해가지고 지금 양차 합세하려고 하시네. 일단 상까지 한번 나가보죠. 양차 합세해서 이게 졸로 천궁해가지고 지금 졸로리겠다 이런 건데. 독병. 잠깐 봅시다. 형태가 기묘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양체 합세 오는 수가 있어가지고 먼저 때리면서 차를 먼저 걸고요. 변으로 합병해버리죠. 변으로 합병해버리겠습니다. 귀상 나오면 또 합병해버리고 변으로 합병해버리고 두겠습니다. 상병타 하나 했고요. 양체 합세 오는 수 있으니까 변으로 3합병해가지고 이거 좀 행마가 좀 좋진 않은데 양체 합세 안 받으려면은 안 맞으려면 이렇게 좀 둬야 되겠네요. 완전 변칙인데요. 이상하게 둡니다. 이거는 지금 포가 차를 걸고요. 아, 포가 말을 걸고 이 포가 넘어서 차를 걸면서 차 잡겠다는 거죠. 차 잡겠다. 차 잡겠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귀상 나갈게요. 포가 이렇게 말을 걸고 이렇게 넘으면 차가 죽으니까 차가 움직일 수 있는 활로를 먼저 텄습니다. 자, 천궁 해가지고 이 사람은 이런 숫자 안 두는데 인공지능처럼 장기를 두시네요. 완전 인공지능 같은 장기를 두시네요. 지금 안 먹을 수가 없죠. 이거는 뭐 여기 치겠다는 거야. 귀마 나가서 또 대응해주고 마가 먹으면 마로 먹으면 되니까.
다음에 이제 차가 이렇게 세 번째 라인 잡으면 되거든요. 빠지면 되겠습니다. 귀상 친 거를 좀 도와주는 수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귀상으로 친 거는 이 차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도와준 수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되어집니다. 세 번째를 먼저 잡아주고 이제 차가 이제 마달라고 가는 수. 아, 먼저 포로 차를 거네요. 마가 있으니까. 아하. 이러면은 한 칸만 빠져야 되겠다, 그죠? 아, 이 포진 독특한데요. 나중에 인공지능으로 복귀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laughs> 재밌네요, 수가. 귀마가 나오겠다, 뭐 그런 의도인 것 같고, 차가 빠지겠습니다. 귀마가 나오기 전에 차가 좀 빠져나가서 이 마노리면서 두도록 할게요. 귀마 나와서 이제 포 넘기겠다. 공을 일단은 수비를 하시겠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차가 나가겠습니다. 이제 포의 다리가 없기 때문에 차가 가서 이 마 노리면서 더 보도록 할게요. 달라고 하고, 안 그러면 또 포가 차를 거니까 말을 먼저 달라고 합시다. 뇌 놔! 먼저 한번 달라고 해주고, 아, 죽여버린다. 아이고, 야, 먹으면 여기 차겠다. 먹읍시다. 먹어보자. 일단은 합병해가지고 이 차가 못 나가게끔 먼저 한번 할게요. 네, 합병해주고, 다음에 이 포 넘기면 차 죽기 때문에 차 응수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넘기면은 차가 죽습니다. 아, 야, 이런 수가 있나? 이야, 이 면포 때려버리겠다. 이런 수도네요. 이야, 이제 공 돌려주고, 이거는 지금 어쩔 수가 없죠. 공 돌려주면은 여기 장구 모르겠다, 사치겠다, 이런 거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귀차장 모르고 사 먹겠다, 뭐 그런 것도 좀 있네요.
사줍시다. 사까지 주고. 뭐 안 줄 수가 없죠. 사주고 사놓고 차가 빠지면은 이 포를 달라고 해야 되겠네요. 다음에는 차가 이렇게 오면은 포랑 졸 걸리니까 산 하나 주고, 그죠? 이거는 뭐 안 줄 수가 없고, 또 차까지 한번 달라고 하고요. 차가 걸렸으니까 아마 옆으로 빠지겠죠. 빠질 때 그때 이렇게 빠지면서 이 포를 달라고 하면 포가 넘어갈 때 뒤에 졸 하나 먹고 일단 두겠습니다. 이 포 올려가지고 포가 넘어가야죠. 포가 넘어가면은 차가 졸 칠 겁니다. 차가 졸 치고 둘 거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이제 포가 차를 걸었으니까 차가 빠져서 상 달라고 한번 해주고, 포가 이렇게 넘어서 차를 걸 수 있거든요. 그러면 먼저 먹습니다. 장군이 외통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10초 남았습니다.
일단 포가 넘으셨는데 일단 여기 먹으면서 이 외통이 선수죠. 외통수. 또 장군볼 넘어주면 공이 내릴 때 상까지 먹죠. 요 졸도 걸려 있습니다. 졸도 걸려 있고,
10초 남았습니다.
지금 어떤 수이냐면 포장 불렀는데 이 살을 이렇게 내릴 수 있거든요. 차 걸면서 차가 지금 사 때리면 외통이거든요. 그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살을 빼면은 차 포장을 같이 부르나? 잠깐만 보죠. 이렇게 두면은 이거 먹으면 그냥 이게 차가 사 때리고 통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빼는 게 일단 선수 같긴 한데, 그러면 아마 차 포장을 또 같이 부를 것 같거든요. 공을 내려주고 일단 이렇게 놓읍시다. 네, 차를 먼저 걸어보죠. 뇌나 지금은 이 차가 이 사 때리면 그냥 여기 먹고 통이거든요. 이 사가 부동이죠.
그렇죠. 저렇게 두면은 공을 한번 내려주고, 지금도 지금 차가 살을 치면 통입니다. 통이기 때문에 응수를 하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두면은 아, 지금 이렇게 넘을 수가 없네. 차가 이렇게 오는 수가 좀 있네요. 이 포가 이렇게 넘어서 차가는 수가 참 좋은데 차 같이 좀 따라오겠네요. 그죠? 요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이 상장 뜨겠다. 상장 뜨겠다 한번 노려주고, 이 포를 넘기면은 먹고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이 포를 이렇게 넘길 수도 있습니다. 넘기면은 이렇게 먹고 들어갈 수도 있어서 요런 수 한번 넣어볼게요. 상장 부른 수와 포를 넘겨서 차를 걸면은 때려버린다. 양빵 노려봅시다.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상장 부르면 어떻게 하시려고 하지? 포가 저렇게 넘었는데 상장 불러봅시다. 지금 포로 받아야 되거든요. 공 올라오면 난리 나죠. 공이 돌지 뭐하고 공 올라오면은 장구 불러버리고 또 먹고 막 이럴 수 나오기 때문에 장기 그냥 날아갑니다. 잘 놓습니다. 지금 이 상장을 막을 기물이 이 포밖에 없죠. 포 먹으면은 먹어보고, 지금은 이렇게 먹으면 또 이렇게 또 먹기 때문에 이러면 거의 뭐 끝나죠. 그죠? 장기가 끝납니다. 공이 못 들어가죠. 포장에서. 공이 이렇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올라갈 수 있죠. 올라가면 장구 불러주고 또 내려갈 수밖에 없죠. 그 먹고 장구. 상장, 차장, 겸장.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죠. 올라가야 되고. 이 차를 먹는 수, 뭐 차를 그냥 먹어도 되겠습니다. 그죠? 그냥 먹고도 되겠다. 먹으면 먹고 뭐 이렇게 둬도 그지 뭐 녹았죠 이러면. 네. 37수의 양차 그런 수, 37수의 양차 그런 수가 있네. 여기가 지금 36수고 37수가 포가 공성? 아, 이렇게요.
아, 36수에, 아, 그러네요. 네. 이런 수 얘기를 하시는 건데, 네. 양차거리. 이런 거 있네요. 야, 잘 보셨네요. 그죠? 이러면은 지금은 포장을 먼저 한번 불러볼 것 같습니다. 포장을 먼저 불러주고, 장거리 선수니까. 이 포를 이렇게 막지는 뭐하거든요. 이 포를 막으면은 이거 때려버리니까. 공을 이렇게 돌릴 거란 말이죠. 공을 돌리고, 그때 그냥 뭐 치하고 치하고 이 정도 좀 진행되겠습니다. 그죠? 지금 그냥 죽으면 장군수도 없고 상이 있어가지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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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냥 포 먹는다고요. 아, 그러네요. 네, 여기인데 이거는 넘기면은 이거 굳이 마 안 때려도 되겠네요. 이 포가 있어가지고 그냥 먹으면 되겠습니다. 잘 보셨네. 리세님 잘 보셨네요. 먹으면은 뭐 이렇게 먹으면 되겠네요. 이거는 그죠, 됐죠. 요거는 됐고, 그리고 이렇게 두면은 차 조건 안 돼. 여기 치겠다. 이게 이렇게 먼저 장구 불러버린 수가 되죠. 장구 불러버리고 지금은 공으로 못 먹거든요. 포자니까. 사로 먹었을 때 이렇게 안 될까요? 이수가 안 되죠. 오히려 사가 하나 손실 나는데요. 맞죠? 포가 먼저 차를 거는 수 뜨면은 지금은 이 차가 피하면은 여기를 네네네. 네. 그냥 질문하시면 됩니다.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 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이거 취하는 수, 이게 차가 피하면은 차가 사 때리고 들어오면 난리 나니까 그렇게 안 두고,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 장구 때려버리면은 포장이라서 공으로 일단 못 먹으니까, 그죠? 포가 계속 차를 못 걸죠. 요렇게 뒀을 때 요렇게 먹는 수, 요렇게 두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두면은 그냥 살을 아래 이득 보네요. 차는 좋고, 그죠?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